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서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결혼 후 폭군으로 변한 남편과 삼십 년을 산 여인이 있었습니다. 보통 신혼부부들은 출근할 때 이렇게 출근 전에 키스를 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신혼 때부터 키스가 아니라 그날 해야 할 일이 적힌 쪽지를 전해 주었습니다. 만약 적힌 것 중에 하나도, 어, 하나라도 빼먹으면 그날 밤 그 남편은 무지막지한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그러니 남편이 오기 전까지 그 모든 일들을 해내느라고 쉬지 못하고 일을 했던 것입니다. 이러다 보면 하루가 지나고 남편이 돌아오는 시간엔 녹초가 되었죠. 삼십 년을 그렇게 살아니 집이 지옥과 같더랍니다. 하루하루 힘든 삶을 살던 중에 갑자기 남편이 그만 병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그녀는 자신을 사랑해주는 남자를 만나서 재혼을 하게 됐고요. 어, 살던 집에다가 새 살림을 꾸렸는데 하루는 어, 열심히 소파를 청소하다가 이 소파 쿠션 사이사이에 이게 구겨진 종이 한 장이 들어가 있는 것을 발견해서 펴보고는 여인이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남편의 그 지긋지긋한 쪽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읽다 보니까요, 거기에 남편이 조목조목 할 일을 적은 항목보다 지금 남편과 살면서 하루에 하는 일이 더 많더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힘든지도 모르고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이 쪽지를 구겨서 쓰레기통에 넣으며 말했다고 해요. 나는 지금 여기 적힌 것 그 이상으로 일을 하면서도 나는 행복하답니다. 여러분, 사랑이 왜 중요한지, 사랑 없는 율법이 왜 위험한지 말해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지에 대한 규례가 자세히 구분되어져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준엄하고 단호하게 순종을 명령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율법을 지키는 그런 순종을 통해서, 행위를 통해서 자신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문제는 규례에 나온 대로 따르고 순종하는 행동은 사랑이 없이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겉으로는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야, 이번 어버이날에는 너가 아이스크림 사오고 너는 꽃 사와. 제대로 안 하면 엄마 아빠 사랑하지 않는 걸로 알 거야 라고 하면 아이들은요, 한 아이는 아이스크림 사올 수 있고 또 하나는 꽃 사올 수 있어요. 그런데 하면서도 그 순종의 마음과 사랑을 담지 않고도 얼마든지 형식적으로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도 그런 모습으로 율법을 지키는데 아주 익숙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중심은 율법의 정신과 너무나도 멀리 있었던 것이죠. 사랑 없는 순종이 온통 그들 안에 가득했던 겁니다. 그냥 그 일을 따르는 데 불과했지 진정한 사랑으로 그 일을 순종하지 않은 겁니다. 반면 주님이 주신 새 계명이 뭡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계명은 사랑 아닙니까? 구약 율법의 많은 조문들에 비해서 주님의 새 계명은 아주 단순해요. 그러나 새 계명은 구약 율법의 모든 것들을 포함할 뿐만 아니라 구약 율법의 단점도 완벽히 보완하는 완전한 계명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할 때 사랑으로 행한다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사랑할 때요, 정말 그를 사랑하게 되면 온통 그 사람에게 집중하게 되지요. 그 사람의 말을 기억합니다. 또 그가 싫어하는 일은 자연스럽게 하지 않으려고 해요. 또 그가 좋아하는 일만 하려 하고요. 그것도 억지로가 아니라 기쁨과 설렘으로 합니다. 그를 어떻게든 감동시켜 보려고 하잖아요. 그것이 율법을 행하기 이전에 그 밑바탕에, 행위의 밑바탕에 사랑이 들어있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새 계명은 이렇게 사랑을 바탕으로 시작된 순종을 요구하고 신 거예요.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 주신 새 계명을 사랑으로 지키는 자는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가 하나님을 사랑받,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고 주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주님을 드러내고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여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면 아버지께서도 거처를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집중해야 할 것은 주님의 사랑입니다. 먼저 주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놀랍도록 사랑하셨잖아요. 그 사랑을 먼저 우리가 충분히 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그 십자가의 구속의 사랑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그 은혜를 깊이 깊이 깨달아야만 그 다음 행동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 사랑을 깨닫기도 전에 어떤 율법의 조항들을 드밀면, 드밀, 내밀면 그는 율법주의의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깊이 깨닫게 되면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솟아나서 나도 모르게 그 계명을 온전히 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이 주님의 사랑을 받고 또 하나님의 사랑도 받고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님의 기적도 보게 되고 주님의 치유도 보고 주님의 응답도 보고 그가 하나님과 또 주님과 성령님과 하나 된 거룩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의 깊은 사랑까지 우리 안에 부어지고 여러분 안에 부어지고 부어지고 또 느껴지고 느껴져서 우리 안에 또 여러분 안에 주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이 솟아나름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참으로 사랑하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사랑 때문에 주의 사랑을, 주의 은혜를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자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얼마나 놀랍고도 깊고도 또 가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그 사랑을 온전히 깨닫길 바랍니다. 그 사랑 앞에 무너지길 바랍니다. 그 사랑 때문에 눈물 흘리길 바랍니다. 그 사랑 때문에 감사가 절로 나오길 바랍니다. 그 사랑 때문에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의 그 은혜를 찬양하길 바랍니다. 그 사랑 때문에 기꺼이 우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이 온전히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신 우리 노영희 권사님, 우리 하나님 품에 안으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안식 누리게 하시고 유가족들과 또 사랑하는 지체를 잃은 슬픔에 잠긴 모든 성도들을 주께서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남은 모든 장례도 온전히 주 안에서 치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노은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온전히 우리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거룩하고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붙드사 그 교회 위에도 우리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선교사님들에게 지혜와 명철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주님 주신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도 우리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베푸시며 모든 간구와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